바닥 그 사신 그 자체.
판을 너무 잘 깔아줬어요.
자, 커세어이 여섯 개입니다. 다 찢어요, 찢어요, 찢어요.
자신이 갈 길만 생각을 하는 이 플레이 자체가 정말
분명히 위기였는데 그 위기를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
와, 정말 뭐 이런 프로토스가 있나 싶을 거예요.
저그의 시대 그 중심에 있는 김명운을 꺾고 결승 진출.
마지막 남은 최후의 프로토스인데 그 프로토스가 저그전의 최강이라면은
네.
비제이 홍구.
중계진으로 합류를 하려고 하다가요. 나는 이제 이번 리그에서 뭔가를 보여주겠다라는
임홍규 선수는 예, 이번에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탈락을 하고 맙니다.
팔 강에 올라갑니다. 사 강 진출. 바닥부터 시작해서 이 천상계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십 년간의 그 도전, 그 끝에 결승 진출.
가장 낮은 자리에서 이제 가장 높은 자리로.